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깨끗함을 얻은 이방인의 감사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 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억지로 끌고 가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만나고 싶고 또 교제하고 싶은, 어찌 보면 상대방에게 호감을 가지고 어, 상대방을 위하는 마음과 또 아끼는 마음들을 가지면서 잘 어떤 그런 관계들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들을 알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은 대인관계가 좋아지려면 웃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요, 여러분, 만날 때마다 인상 쓰는 사람 만나고 싶어요? 안 만나고 싶어요? 안 만나고 싶죠. 만날 때마다 인상 쓰면 아무리 그 상대방이 집에 있는 사람이라도 하, 좀 힘들어요. 만날 때마다 미소를 머금고 웃어주면서 항상 밝은 모습으로 그렇게 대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참 좋죠. 그런 사람하고는 계속 관계를 가지고 싶고 또 만나고 싶은 그런 사람일 것입니다. 또 관계를 어, 좋아지, 관계가 좋아지려면 어, 미안한 일이 있을 때 미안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그럴 때 있잖아요. 미안한 일이 분명히 있는데 내가 잘못한 건데 상대방이 잘못한 건데 미안하다란 말을 안 하면 하, 좀 센 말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 보기도 싫다? 예, 그까지만. 예. <laughs> 아, 미안한데 뭐 분명히 상대방이 나한테 미안해야 되는데 미안하단 말을 죽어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럼 또 우리는 또 이 성격이 있으니까 미안하단 말 듣고 싶어갖고 끝까지 <laughs> 물고 뜯고 막 그러는 적도 있잖아요. 그죠? 미안하다라는 일이 있을 때, 미안한 일이 있을 때 미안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그 모습이 관계를 좋은 관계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거죠. 또 잘난 척하지 않기, 빌린 돈 잘 갚기, 재밌게 말하기, 어떤 그런 방법들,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는 관계를 좋은 관계들로 만들어갈 수 있어요. 거기다가 저는 오늘 한 가지 좀 더 추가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감사할 줄 알기. 뭐 할 줄 알기요? 예, 그래요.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뭔가를 베풀고 내가 뭔가를 도움을 줬는데 상대방이 그 도움, 그 은혜도 모르고 감사하지 않는다? 처음에는 뭐 쿨한 척, 에이 뭐 그래, 그러지 않아도 돼, 뭐 내가 뭐 감사하다라는 이야기 들으려고 뭐 내가 호의를 베풀었나 라고 쿨하고 돌아서지만 속으로는 찝찝해요. 아니 왜 저 사람은 감사하다는 말을 안 하지? 그러다가 그 다음에 또 그랬는 또 그러고 또 그러고 또 그러고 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 만나기가 싫죠.
감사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미안할 줄도 알아야 되지만 감사할 줄도 알아야 된다라는 것. 감사 안 하면 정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관계가 서먹서먹해지고 건조한 관계가 되어지고 불씨 하나 떨어지면 확 타버리는 <laughs> 그런 관계로까지 가는 것을 저는 많이 봐왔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풀었는데 어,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면서 그렇게 감사하지 않으면 그 관계는 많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영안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감사는 인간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되게 한다. 그러니까 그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땡기는, 서로의 관계가 더 좋아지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 그런 마음으로 우리 어차피 우리 대산교회 공동체 안에서 한 가족된 우리인데, 우리 옆에 있는 분과 관계를 좀 더 우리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한번 시, 고백해 볼까요? 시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만날 때마다 그런 고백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뭐 이것도 안 됐니 저것도 안 됐니 막 그런 곡보다 먼저 뭐부터 고백하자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모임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사를 하는데 앞에 앉았으면 어, 내 앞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런 고백들을 하면 그 관계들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자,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감사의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감사할 줄 아는 사람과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그런 부류로 쫙 나눠져 가지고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 자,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실 때 일어난 일이에요. 예수님이 어느 마을, 한 마을에 들어가실 때에 나병, 곧 한센병에 걸린 열 명의 사람들이 멀리 서서 예수님을 향해서 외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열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 멀리서 좀 거리를 두고 예수님을 향해 외치는 거예요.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요. 왜 그렇게 그들이 멀리 서서 그렇게 외쳤는가? 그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당시의 한센병, 나병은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었어요. 그 병에 걸리면 격리된 장소에서 그들만의 어떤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왜요? 다른 사람들에게 옮기지 않기 위해서. 그것도 율법으로 또 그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들은 당연히 마을 안에 거주하지 못했고 마을 밖, 외곽에서, 외곽에서 일반 사람들이 눈을 피해서 자신들만의 거주지를 형성했던 거죠. 그런데 그들이 소식을 들은 거예요. 무슨 소식을 들었느냐? 예수님이 오신다. 그들 입장에서는 여러분, 절호의 기회인 거예요. 무슨 기회예요? 이 나병으로부터, 한센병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왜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거든요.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치시더라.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더라. 우리가 이때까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했던 그 일들을 예수님이 하신다라는 그 소문을 듣고 그들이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에게 찾아온 거예요. 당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나병은 약도 없었습니다. 그냥 살이 썩고 그냥 그렇게 죽어가는 거예요. 지금이야 병에 걸려도 치료제가 개발되어 있으니까 완치될 수 있지만 당시에는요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한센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을 향해 소리칩니다. 이 중에는요 사마리아인도 있고요 유대인들도 있어요. 섞여 있었어요. 원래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이 부정하다고 떨어져서 아예 사람 취급도 안 하면서 그렇게 선을 그어놓고 그렇게 지냈지만 이제 나병하는 게 딱 걸리고 나니 똑같은 부정한 사람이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가운데 그렇게 섞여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열 명의 환자들이 마을 가까이는 들어오지 못하고 마을로 들어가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 예수님이 그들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 자, 뭐라고 명령하시느냐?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아멘. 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바로 그들을 보시고 바로 제사장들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 라고 명령을 하세요. 여러분, 당시에 문둥병자가 제사장을 찾아간다? 그건 단 한 가지 이유예요. 무슨 이유냐? 병고침을 받았을 때, 병이 깨끗하게 나아서 피부가 깨끗해졌을 때 그제서야 제사장에게 가서 제사장이 너는 깨끗함을 입었다라고 그렇게 인정이 되어지면 격리시설로부터 나와가지고 일반인들이 지내고 있는 그곳으로 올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지금 보세요. 제사장에게 가는데 그러면 병 나았다라는 것을 확인받기 위해서 가는 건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가지고 뭘 해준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안수를 해주신 것도 아니에요. 뭐 어느 장면처럼 뭐 침을 뱉어가지고 흘고 이게 뭐 한 것도 아니에요. 나아라 해갖고 뿅 하고 나은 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예요? 가라. 그 명령 하나에 가라, 제사장에게 가라라는 그 명령 하나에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순종하고 믿음으로 가니까 깨끗함을 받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가라 했는데 가니까 고침받은 거예요. 하, 참 이런 능력 좀 있으면 진짜 좋겠다.
누군가가 진짜 고침받지 못하는 그런 병에 걸렸는데 예배드리러 오늘 수요일 날 나와가지고 제가 집에 가십시오, 내일 병원에 가십시오 라고 했는데 아침 뚝 다 나왔어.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한 번도 안 일어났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지금까지 병고침도 받지 못하고 자기들끼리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면서 그런 저주받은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가라라는 그 명령 하나에 순종하며 갔는데 제사장에게 가니까 깨끗하게 나음 받은 거예요. 정말 정말 놀랍고 신기한 일인데, 저는 솔직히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이것보다 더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됩니다. 병고침보다, 가라라는 그 명령에 병고침 받았던 이 모습보다 더 놀라운 장면 뭐냐? 십오 절 이후부터 나오는 그 일. 열 명이 제사장에게 가서 고침받은 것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돌아와요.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요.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드려요. 이게 당연한 거죠. 그런데 이렇게 행한 사람이 몇 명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한 사람. 여러분 같으면 만약에 오늘 저녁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 내일 아침에 병원에 가가지고 검사를 했는데 다 나았다 하더라. 그럼 여러분 그냥 아 하고 그냥 집에 갈 겁니까? 섭섭하고로 어떻게 해야 돼요? 목사님요, 나았어요. 전화는 한 통 해주시겠지. 아니면 그래도 좀 마음이라도 좀 있으면 그래도 교회 와가지고 한 번이라도 보여라도 주겠지. 나도 좀 신기하게 놀라게. 그러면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러잖아요. 하나님 고쳐주셨어요, 감사해요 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거잖아요. 평생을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그렇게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여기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그 저주로부터 벗어났는데, 그 저주로 인해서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았는가 자기들 피부로 느끼면서 경험하면서 살았던 사람들인데, 그걸 고침받고 돌아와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그 중에 한 사람밖에 없었다라는 거. 저는요 여러분, 이게 열 명 고침받은 것보다 더 신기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야, 이 아홉 사람 뭐지? 그리고 이 한 사람은 뭐지? 한센병을 고침받고 돌아와 감사를 드린 사람은 누구입니까? 십팔 절 읽어봅시다. 시작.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예수님도 놀랬어요. 우리가 제가 열 명이 고침받은 것보다 한 명밖에 안 온 것이 더 신기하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여러분 제 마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도 놀랬어요. 아니, 이 사람밖에 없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러 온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어? 그것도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방인. 그 앞절에 보면은요 여러분 사마리아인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사마리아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유대인들에게 부정하다라고 갈시받는 사람이에요. 자신들은 거룩한 백성이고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은 부정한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여겨졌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나머지 아홉 어디 갔습니까? 부정하다라고 여겨지는 한 사람만, 인간 취급 못 받았던 그 한 사람만 예수님에게 오신 거예요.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너무나도 황당한 나머지, 황당한 나머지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어보세요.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그 아홉은 어디 갔느냐? 예수님도 얼마나 황당했으면, 얼마나 당황스러웠으면 그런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분명히 열 명이 고침받았는데 사마리아인 한 사람만 예수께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무릎 꿇고 예수님에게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있으니 예수님도 당황스러운 상황이 되어졌고 그 상황을 보고 있는 우리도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나병 환자 열 명이 고침받은 것보다 열 명 중에 한 명이 왔다라는 게 더 신기하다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것도 사마리아 사람, 이방인. 유대인과 이방인, 여러분 이 두 그룹은 감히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과 함께하는 것조차도 싫어했죠. 왜? 자기들은 거룩한 백성이고 자기들은 이 사람들보다 신앙이 더 낫다라고 여겼던 사람들이니까, 더 월등한 존재다라고 그렇게 여겼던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이 오지 않았던 유대인들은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도리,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당연히 해야 할 도리를 하지 않는 거예요. 한센병을 고침받는 기적을 경험하는 은혜를 입었으면 당연히 감사하다라고 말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와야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되는데, 이 장면을 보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보다 더 나은 존재가 아니라 더 못한 존재다라고 말하고 싶을 만큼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사마리아인들보다 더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은 한센병 환자가 왜 돌아왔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십팔 절에 보니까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왜 돌아왔다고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러 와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자신을 고쳐준 예수님에게 감사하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기 위해서 그가 돌아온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던 그 유대인들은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이방인 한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돌아와서 예수님 발 앞에서 감사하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모습인 거죠. 자, 이런 모습을 보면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는 그 모습, 차라리 그냥 내려놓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돌아오지 않은 그 아홉 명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스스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거룩한 백성이라고, 사마리아인과는 비교할 수 없는 자신들은 거룩한 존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신을 고쳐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영광 돌리지도 못하고 감사하지도 못한다? 그러면 차라리 하나님 백성이라고 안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까지 들어요. 솔직히 이 아홉 명과 한 명을 놔두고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냐고 이야기한다면, 물어본다면 저는 그냥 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한 사람. 이 사람들은 아홉 명은 모르겠는데. 왜요? 하나님 백성이라면 하나님 백성이라는 증거가 드러나야 되잖아요. 하나님 백성이라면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이 드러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아홉 명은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이 없는 거예요. 이 이방인, 하나님 백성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이 이방인, 이 이방인은 차라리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혈통적으로는 아닌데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예수님에게 감사할 수 있는 이 사람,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laughs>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니까 감사로 나오지 않은 이 아홉 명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아이고 쯧쯧쯧 하는데 그들을 비난할 수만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제가 지금 좀 심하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백성이냐 아니냐까지 제가 언급하면서 하나님 백성답지 않다라고 이야기까지 하면서 제가 어찌 보면 이 사람들이 한 행동에 대해서 비난을 했잖아요. 이 사람들 하나님 백성도 아니다라고 그렇게 좀 심하게 이야기까지 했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이고, 내가 이 사람들을 비난하는 처지는 아니구나, 비난할 처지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 이 아홉 명의 모습이 어찌 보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죽음을 향해 달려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죄의 저주 아래에서 죽음을 바라보며, 아니 바라보지도 못하지 뭐 내가 죽음을 향해서 가는지 아닌지도 모르고 그냥 우리는 이것이 잘 살아가는 것이라 생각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그냥 우리가 소견에 옳은 대로 그냥 죄를 지으면서 그렇게 살아갔잖아요. 흑암의 권세 아래서 그렇게 살아갔잖아요. 그런 우리를 예수님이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구원해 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아직도 뭣 모르고 뭣도 모르고 저 지옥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었을 텐데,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그 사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생명을 향해 가, 달려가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영원한 생명을 향해 달려가는 그 인생으로 우리는 이 자리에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떠해야 합니까? 오늘 한 사람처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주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려야 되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처음에 그냥 예수님 한번 하루 처음에 제일 처음에 예수님 믿었던 그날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어졌고 그 변화되어진 인생을 오늘 하루도 살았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마땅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어느 순간 가만히 돌아보면 마치 예수님을 당황케 하고 있는, 예수님을 당황시킨 그 아홉 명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어? 이건 뭐지? 싶을 정도의 그러한 모습 말입니다. 아홉 명 어디 갔노? 왜 한 명밖에 안 왔노? 라고 이야기하셨던 그 당황스러움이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주님 앞에 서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은혜를 입었으면 당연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당연히 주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일인데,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느 자리에 서 있을까요? 한 사람 그 자리일까요? 아니면 아홉 명 그 자리일까요? 어느 자리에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교회에 있는데요 라고 이야기하시면 예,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곤란합니다. 당연히 교회에 오셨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듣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몸은 이 자리에 있는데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 그 모습은 과연 주님 앞에 나와서 영광 돌리며 감사하는 자의 모습인지, 아니면 이 자리에 있으면서도 찬양을 불렀는데도 말씀을 들었는데도 기도를 하는데도 영광 돌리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그냥 습관처럼 매주 수요일마다 이렇게 나오는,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우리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 찬양, 그 감사의 고백, 그러한 그 마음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왔다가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돌아가는 그런 발걸음이라면 예수님은 더 당황스러울 거예요. 어, 이 자리에 있는데 이거는 뭐지 싶으실 거예요. 내가 베푼 은혜가 분명히 있는데 왜 저러지? 영광 돌리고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아무 말 안 하지? 어찌 보면 아홉 명보다도 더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그런 모습이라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수요일 저녁에 나온다? 이게 여러분 쉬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옆에 있는 분 바라보면서 대단하십니다. 시작. 아니, 하루 종일 일하다가 지금 여러분 일곱 시 반까지 교회 온다? 어떤 분은 일곱 시까지 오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여섯 시 반, 여섯 시 오시는 분도 있어요. 밥은 드셨습니까? 얼마나 피곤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이 자리에 그 힘든 몸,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나왔는데, 나온 이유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그 한 사람의 모습처럼 하나님 앞에 당연히 나가야 될 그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래야 주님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그 당연한 모습 가운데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건데, 마치 아홉 명처럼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입술은 열고 있는데 감사의 고백을 하지 못한다. 여러분, 그 모습은 마치 예수님을 당황케 하는 모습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 여러분, 꼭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왔을 때, 우리가 예배 시작하기 전에 마음으로 다 준비를 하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찬양이 시작되어지면 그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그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고 그 마음을 깨달아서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은혜 주셔서 감사하고 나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나에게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이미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앞으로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감사의 고백을 드린다? 그러면 설교 제일 앞부분으로 돌아가면 뭐가 회복되어질까요? 감사가 회복되어지면 여러분, 관계가 회복되어지더라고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감사의 고백이 있으면 좋아지는데, 여러분, 하나님하고 관계 속에서, 주님하고의 관계 속에서 감사가 회복되어지면 우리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심으로 울려 퍼지는 그 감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면은요, 여러분, 하나님하고 우리와의 관계도 회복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늘 오신 분들 중에 혹시라도 하나님하고의 관계 속에 좀 서먹서먹한 관계가 생기지 않았나요? 아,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그 뜨거움을 팍 있는데 그 뜨거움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데 좀 서먹서먹해진 것 같고 뭔가 좀 멀어진 것 같다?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이유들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을 거예요. 관계가 소원해진 거예요. 뭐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니까. 받은 은혜가 있는데 그 받은 은혜를 망각한 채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면요, 여러분, 하나님하고의 관계 속에서도 서먹서먹해질 거예요. 하나님 우리하고 함께 계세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문제는 뭐냐? 내 쪽에서 마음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 생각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쪽에서 마음이 멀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관계가 소원해지는 거예요. 감사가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감사가 회복되어지면, 회복되어지면 오늘 이 한 사람 나중에 어떤 이야기까지 듣습니까? 믿음이 구원 받았다. 네 믿음이 니를 구원했다. 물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좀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가 그 믿음의 백성이 누릴 수 있는 은혜를 감사가 사라져서 누리지 못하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 감사가 회복되어지면 당연히 구원받은 자로서 누릴 수 있는 이 은혜, 하나님과 늘 가까이 동행하면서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 속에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주님을 당황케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래, 네가 믿음 있으면 당연히 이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지 라고 그렇게 인정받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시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합시다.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